안녕하세요, 여러분. 소피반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이렇게 커피 한 잔을 가지고 왔는데요. 여러분도 그냥 우리 아시죠? 그냥 두런두런 친구와 같이 나누는 그런 이야기 시간, 여러분도 커피 한 잔 가지고 오셔서 편하게 얘기 같이 들어주시고 또 나눴으면 좋겠어요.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같이 나눠볼까 하는 이야기는 아무래도 제가 저를 소개할 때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라고도 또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아이들을 미국에서 키울 때 어떤 점이 힘들고 또 좋은 점은 또 뭐가 있는지 그 얘기를 같이 나눠볼까 해요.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같이 만나는 시간이 두 번째라서 조금은 제가 먼저 주제를 이렇게 고르는 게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런데 여러분께서 만약 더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 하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그 이야기를 더 나눠볼게요. 편하게 여러분 한잔 하시면서 오늘 아침 같이 열어볼게요. 제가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라고는 말씀을 드렸는데 두 딸을 키운다고는 아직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아요. 큰 아이는 지금 삼 학년, 미국 학년으로, 그리고 나이는 아홉 살이고요. 그리고 작은 아이는 일 학년인데 나이가 이제 막 일곱 살이 됐어요. 그래서 그 두 가장 말을 또 안 듣고 말썽 많이 부릴 때. 아, 근데 또 제 선배 언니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애들은 그냥 계속 꾸준히 말을 안 듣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냥 종류만, 질만 달라질 뿐이지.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사춘기가 되면은 또 사춘기대로 아주 엄청나게 속을 썩인다고 그러는데 뭐 계속 그렇게 말 안 들으면서 저희 아이들도 클 것 같아요. 이런 두 아이들을 미국에서 키울 때 가장 힘든 점부터 제가 <laughs> 말씀을 드려볼게요. 여기 아마 계시는 한국 교민 어머님들 꼭 아니고 뭐 아버님들도 아, 잘 아실 거예요. 진짜 괴로운 게 있습니다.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세요? <laughs> 바로 라이드예요. 그 아이들 학교 데려다주고 또 데리고 와야 하는 일 있잖아요. 한국 같은 경우는 그냥 일단은 아이들이 어느 정도 나이가 들면은 초등학생도 혼자들 많이 학교를 가고 또 혼자서 걸어서 집에 오기도 하죠. 아니면은 뭐 학원, 차가 가서 아이들을 픽업해서 뭐 학교를 도와준다거나. 근데 미국은요, 아주 기가 막히게 그 시스템이 되게 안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보실 때는 아, 너무 시간을 많이 뺏긴다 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죠. 그런데 그게 <laughs> 맞아요. 저도 제가 원래 하던 일에서 프리랜서로 바꿔서 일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을 조금 더 확보를 하기 위해서, 그리고 그 보내는 시간 중에 가장 먼저 우선순위에 뒀던 게 바로 아이들의 등하교를 책임져야 하기 때문이었었거든요. 그런데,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. 또 뭐가 있냐면은 미국 학교 <laughs> 쉬는 날 무지하게 많습니다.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제가 언젠가 뉴스를 통해서 들어보니까 학교, 물론 주마다 달라요. 카운티마다도 다른데 백팔십일여일 정도. 그러니까 일 년에 거의 그냥 대략 우리가 산정을 했을 때 반 정도만 학교를 가서 있는다는 거죠. 근데 여기에 더 나쁜 게 있어요? 뭘까요? 학교가 일찍 끝나요. 학교가. 제가 저희 아이들을 쉽게 들어서 예를 좀 들어드리면은 이렇게 일주일을 학교를 다니잖아요, 아이들이. 그러면 그 일주일 중에 요일이 어느 학교는 월요일, 어느 학교는 뭐 수요일 정도 일찍 끝나는 날이 꼭 있습니다. 그래서 그날 한 시 반 아니면은 뭐 열두 시 반 이렇게 끝나게 되면은 일을 풀타임으로 하시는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또 그 시간에 맞춰서 아이를 픽업을 해야 되는 거죠. 참 좀, 좀 그래요. 이런 문제 때문에 풀타임으로 일을 하시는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라이드를 또 따로 해줄 수 있는 사람을 고용을 하지요. 그리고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하는데 아무래도 미국은 이렇게 땅덩이가 크잖아요. 그래서 바로 옆집에 살지 않는 이상, 그리고 사실 옆집에 산다고 해도 내 아이에 대한 라이드를 매번 맡기는 거는 사실 좀 힘든 일이죠. 왜냐하면 이분도 그분만의 일이 있을 테고 그분의 시간도 중요한 건데 나 조금 편하자고 다 맡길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가장 좀 곤란하고 또 사실 미국에서 사시는 많은 부모님들, 어머님들, 또 픽업을 하시는 어머님들한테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죠. 그게 진짜예요. 그래서 이렇게 직업을 구할 때나 아니면 이 커리어가 정말 좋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생각을 이쪽으로 더 하게 되는 점이 있죠. 근데 이게 꼭 이렇게 하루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컨퍼런스 주간이라는 게 있어요. 이 컨퍼런스가 무슨 회의가 아니라 부모님과 선생님의 면담, 상담을 일 년에 두 번 정도를 하게 되는데요. 이때 한 학교가 또 일찍 일주일 정도가 다 일찍 끝나요. 그러면 이제 만약에 풀타임으로 일을 하시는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또 어쩔 수 없이 직장 상사분의 눈치를 보면서 그렇게 또 일찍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. 내가 이렇게 사장님이 아닌 이상은 좀 눈치 보는 일이 많잖아요. 우리가 남의 돈을 벌 때. 예, 그런 점이 많이 불편하지요. 이렇게 하는데 큰 이유는요, 미국 법 때문입니다. 미성년자, 그러니까 학교를 다니는 아이들, 뭐 법적으로 해당하는 미성년자의 그 연령 구분이 좀 다른 부분이 있기는 한데, 그냥 대략적으로 아이가 혼자서 다닐 수가 없어요. 보통은 만 십사 세 정도로 그 나이를 봐요. 그러면 한국 나이로 따지면은 십육 세 아니면 생일 지나면 십오 세 정도가 되겠지만은 여기 아이들도 중학교 이 학년, 삼 학년 그 연령이 되지 않은 아이들은 혼자서 막 돌아다닐 수가 없는 거죠. 그리고 그렇게 돌아다니면 신고해요. 옆에 사람이. 왜 아이가 저렇게 혼자 돌아다니니? 너 부모님 어디 계시니? 그리고 이렇게 눈여겨보죠. 부모님이 따라오나 안 따라오나. 일단 사회 분위기가 그 미성년자에 대한 보호가 굉장히 강한 점이 있기 때문에 혼자 다니면 특히 어린아이들은 더 그렇겠죠? 또 특히나 또 여자아이들은 눈여겨봐요. 그래서 이 아이들 부모님이 어디 있길래 아이들이 저렇게 혼자 다니지? 저도 그렇게 보고 저도 만약에 그런 일이 있으면 경찰에 전화를 하겠죠. 그게 그냥 사회의 분위기고 법입니다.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좀 시간도 많이 할애해야 되고 또 부담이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건 많이 미국에 계신 교민분들은 굉장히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. 반면에 좋은 점도 있겠지요. 이 지금 말씀드린 부분의 반대면인 것 같아요. 아이들을 픽업을 해서 보내는 시간이 있잖아요. 부모님들도 그만큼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이 많을 수밖에 없고, 그리고 또 이왕에 같이 보내게 된 거 부모님들은 그게 당연하다고들 그냥 자연스럽게 체화가 됐기 때문에 또 그래서 재밌게 또 삽니다. <laughs> 그렇게 그렇게 아이고 니네들하고 있으면 정말 힘들어 죽겠는데 아휴 그래 재밌게 보내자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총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자꾸 정리를 하려고 하면 안 되는데 그냥 편하게 <laughs> 얘기하는데요. 여러분, 아이들을 이렇게 혼자서 돌아다니는 것도 안 되지만은 혼자서 집에다가 두어도 안 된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그만큼 뭔가 위험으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해야 되는 법이 강해서 잘 보호를 받을 수도 있고 해주는 것도 있지만은 그 또 반면에는 또 위험한 점이 그만큼 있기 때문이라는 이유기도 하죠. 그러니까 위험하니까 보호가 더 가, 법이 강하고 또 이 법이 강한 만큼 보호가 잘 되고 보호가 잘 하려니 이 밑에 깔린 거는 위험한 면이 있고 뭐 이렇게 이렇게 돌고 도는 거지요. 그래서 그런 점이 또 좋은 점이자 나쁜 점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나머지 또 아이들을 키우면서 좋다고 제가 좀 손꼽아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, 그러니까 비교를 굳이 하자면은 사교육에 너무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써요.
사교육에 대해서 뭐 이 학원 저 학원 보내면서 하는 엄마들도 있기는 있습니다. 영어로도 뭐 헬리콥터맘이 있다고들 하잖아요. 계속 아이 쫓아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. 유난 떠는 사람들도 있고. 그런데 대개 보통의 그런 문화는 특히 저학년 때까지는 그냥 놔둬요. 너가 할 수 있는 점을 좀 찾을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, 그리고 좀 어린아이의 시간을 즐기는 거죠. 그리고 조금 과외를 한다 치면은 이게 공부 학습적인 면에서 과외라기보다는 과외적인 거, 학교에서 배우지 않는 거를 배우는 시간. 뭐 예를 들면 스포츠 쪽에서도 뭐 발레를 한다거나 축구를 한다거나 농구를 한다거나 아니면 예능, 음악 쪽에 악기를 배운다거나 이런 쪽이 더 많지, 굳이 막 학습적인 수학에 막 선행학습에 영어 뭐를 이렇게 하고 그런 면은 어, 적습니다. 이런 건 전반적인 이야기고요. 그냥 제가 허심탄회하게 제 얘기를 좀 드려볼게요. 큰 아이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사 학년으로 올라가면 그래도 좀 학업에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때라고들 생각을 하시는데, 학원 아무것도 보내는 건 아니고 태권도 하나, 태권도 하나를 배워요. 작은 아이도 태권도 하나 <laughs> 배웁니다. 그냥 뭐 한글 학교도 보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뭐 주산학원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세요. 여기도 주산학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다른 뭐 바이올린에 뭐 피아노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많이 사교육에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편이에요. 한글 어, 가르치죠. 근데 제가 막 이렇게 가르치진 않고요. 자꾸 한국어 좋은 것들, 재밌는 것들, 아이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그냥 거기에 꾸준히 관심을 갖게 하니까 자기가 알아서 또 한글을 읽으려고 하고 또 어설프나마 막 엄마한테 편지를 써요. 그러면 저도 거기에 이렇게 답장을 써주면서 걔가 요상하게 썼던 한글을 좀 이렇게 옳게 표현할 수 있는 거를 뭐 가르쳐 준다거나, 그게 끝입니다. 수영을 하는데요. 수영은 이제 뭐 동네에 수영장도 있고 하니까 그냥 수영장 다니면서 수영하는 거죠. 아니면은 와이엠씨에이 같은 그런 기관들도 있기 때문에 또 잠깐 잠깐 다녀도 코치들이 잘 가르쳐주고 또 저렴한 가격으로도 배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뭔가 수영 하나를 배워서 얘를 뭐 수영 선수를 키우겠다, 아니면은 뭐 피아노를 가르쳐도 어, 대단한 줄리어드 음대를 나온 선생님한테 해서 뭐 대단한 뭐를 하겠다, 이런 거가 좀 없는 거죠. 그냥 너의 어린 유년기를 평화롭게 즐기고, 어차피 살다 보면 진짜 힘든 날 너무 많잖아요. 자, 더, 더럽게 힘든 날도 너무 많고 막 죽음까지도 생각하는 경우도 우리 많잖아요. 나가 막 우울하게 만드는. 그런데 그때 아이들의 희망이 돼주고 좀 버팀목이 되는 거는 저는 어떤 아름다운 추억, 내가 그래도 살아야겠다, 어떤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더 많이 주는 게 좋다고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뭐 지금 당장 바이올린 막, 아니 탤런트가 있는 애들은 좀 다르겠죠. 그쪽 분야를 너무 좋아하고 정말 나는 그렇게 돼야겠다 하는 아이들의 이야기는 다르겠지만, 저는 솔직히 저희 아이들한테 뭐 그렇다 할 만한 탤런트를 아직 발견한 거는 없습니다. 단 태권도를 너무 좋아하고 태권도를 가르치는 그 선생님께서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. 그래서 영어도 완벽하시고 한국어도 완벽하시지만 한국인에 대한 그 아이덴티티를 굉장히 중요하게 또 잘 가르쳐 주시는 좋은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저는 정신 차리면서 살아야 된다. 그래서 그 태권도 학원 선생님도 좋고 또 아이가 너무 좋아하니까 그냥 태권도만 잘 해도 대단한 한 거야 이러면서 저렴하게 <laughs> 보내고 있어요. 여러분, 이 저랑 같이 예, 이, 이거는 정말 저의 개인적인 부분이고요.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많이 또 계세요. 그런데 대부분은 그렇고 저는 그냥 그 대부분에 속하는 소시민입니다. 그래서 아이 아빠하고도 결혼하기 전에 이렇게 어떤 막 이렇게 데이트하면서 꽁냥꽁냥 뭐 얘기를 하잖아요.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다. 아이를 낳으면은 그때 했었던 약속 중에 하나가 뭘 꼭 잘해서 행복한 아이가 아니라 그러지 않아도 행복할 수 있는 아이들로 키우고 싶다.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한 게 있어요. 그래서 굳이 뭐 학원 안 보내도 그냥 잘 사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리고 뭐 그렇게 크게 삐뚤어지지, 앞으로 어떻게 클지는 모르기에 부모된 입장에서 입찬 소리를 함부로 할 수는 없지만은 지금까지는 그냥 잘 웃고 밥 잘 먹고 잘 놀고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좋은 점이 있어요. 미국에서 아이들을 키우면서 또 느꼈던 바는 아이들에게 좀 스스로 할 수 있는 기다림의 시간을 주는 겁니다. 우리 빨리빨리, 저도 성격 급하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. 그래도 학교에서 아이들을 키우는 모습, 선생님이 아이들을 대할 때, 그리고 부모님들도 아이들을 대할 때 이렇게 모습을 보면은 전반적으로 애들은 일단 말이 많아요. 계속 막 손들고 계속 막 뭔가를 말하려고 질문도 그렇게 많아요. 그러면 선생님이 먼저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그 질문이 어, 이상한 엉뚱한 소리기는 해도 일단은 좋은 질문이었다라고 좀 존중을 해주시는 것도 있고, 물론 그래서 부작용도 있긴 있죠. 너무 낄 때나 안 낄 때나 너무 너무 막 질문 많이 하고 쓸데없는 소리 하는 애들도 있어요. 그런데 그런 건 좀 어느 정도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일단은 아이들의 이야기를 애기여도 다섯 살, 여섯 살 어린 아이들이어도 다 들어주고 선생님이 중간에서 딱 끊고 정답을 말해주거나 이렇게 해 라고 하거나 뭐 이렇게 억압을 한다거나, 우리 부모님들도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그 이상한 소리지만은 끝까지 이야기를 들어주는 편이에요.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요. 그만큼 아이에게는 기다려 줄 수 있는 그 시간을 주기 때문에 아이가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좀 자발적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 생각을 시간을 주는 거지요. 그 점은 굉장히 좋다고 저도 존중하는 문화 중에 하나예요. 어떻게 보면 우리 한국은 좀 빨리빨리 정답을 찾는 게 있어서 빨리빨리가 나쁜 것만은 또 아니잖아요. 왜냐면 미국에 살다 보면 여러분 복장 터지는 일 진짜 많습니다. 저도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느려 터지면 막 복장 터져요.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만큼 내가 기다려주는 시간이 좀 그 기다림이 부족했었구나 이렇게 느끼는 부분도 있죠. 사실 뭐 한치 앞 빨리 가나 조금 천천히 가나 우리가 행복하고 불행한 그런 문제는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. 오늘은 그냥 아이들 키우면서 제가 제 이야기, 여러분 이건 전적으로 제 이야기가 더 많아요. 다르게 사시는 분들도 많으니까는 뭐 제 얘기가 뭐 정답이야, 뭐 이렇게 제가 그러는데 이렇게 사는데 뭐 미국에서는 이렇게 딱 이렇게 정해서 다 듣지는 마시고요. 그냥 아 그런가 보다, 어 그랬어 라고 커피 한잔 하시면서 그렇게 재밌게 얘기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도 또 수다 같이 나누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공지사항에 남겨주시거나 언제든지 편하게 사연을 보내주세요. 그래서 우리 좀 속 풀면서 편하게 좀 하루라도 좀 잠시 이야기 나누면서 행복해질 수 있는 시간을 그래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우리 활기찬 모습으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